반갑습니다. 오늘 운세 현추입니다. 오늘은 11월 27일 수요일이네요. 오늘은 무진일입니다. 무진일. 무진이라는 것은 천간의 기운, 하늘의 기운이 무토고 땅의 기운은 또 진토예요. 그래서 천간과 기운이 다 토라는 기운으로 간여지동, 천간과 지지가 같은 기운으로 되어 있어요. 천간과 지지가 같다는 것은 내가 마음먹은 것이 그대로 행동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날이다, 이 소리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이 토라는 기운, 내가 사람들과 평화롭게 중재하고 조정하고자 하는 마음을 강렬하게 가지면 그것이 오늘은 잘 이루어질 수가 있다. 다르게 말하면 내가 불평등한 생각, 편협된 생각을 가지게 되면 오늘은 합의가 잘 안 되고 그로 인해서 장벽에 갇히게 되는 곤란한 지경에 놓이게 될 수가 있으니까 오늘은 되도록이면 더불어 살고 서로 공평하게 뭔가를 나눌 수 있는 그러한 날이 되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세상은 공평하지는 않죠. 그런데 그 자기 각자의 위치에 따른 공평함이 있습니다. 자, 오늘 무진일 말띠입니다. 오늘 말띠는 작은 일들은 성공의 가능성이 큽니다. 엔간하면 됩니다. 그런데 뭔가 크게 일을 벌리는 것은 조금 불리합니다. 큰 일은 조금 미루시기 바랍니다. 주변의 일, 내 개인적인 일, 사소한 일, 이런 것들은 엔간하면 해결됩니다. 집에 뭐가 고장났다, 뭔가를 고친다, 내가 누군가와 다퉜다, 그것에 대해서 내가 사과를 하고 싶다, 이런 일들은 엔간하면 오늘 중재가 잘 되는 날이기 때문에 잘 됩니다. 그런데 뭔가 크게 일을 벌려야 하는 것은 조금 주의하는 게 좋다. 그리고 오늘은 윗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조금 내가 불리합니다. 아랫사람에 대해서는 내가 유리합니다. 아랫사람은 내가 오늘은 엔간하면 내 마음대로 다룰 수가 있는데 위에 사람하고 관계가 잘 풀리지가 않아요. 오늘은 중재 조정하는 날이라 했잖아요. 되도록이면 오늘 윗사람에 대해서는 내가 너무 내 의견을 주장을 조금 줄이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잘 받아들여지기가 어려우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래 사람은 내가 이렇게 이 대하기가 좀 유리한 날입니다. 위에 사람한테 오늘 좀 유리한 날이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내 마음대로, 왜냐하면 오늘은 좀 공평한 날이라 했지 않습니까? 물론 자기 위치에 따른 공평함이 있긴 하지만, 그래서 내가 좀 주도적, 아래 사람에 대해서 주도적 힘을 가지고 있더라도 조금 그 사람을 배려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큰 일은 되도록이면 벌리지 말아요. 이 양띠입니다. 이 양띠는 오늘은 이 토무진이라는 천간지지의 토의 날에 양띠가 또 토의 기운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양띠는 토의 기운을 만났다 해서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이런 좀 뭐랄까 자기 중심적인 생각이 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나는 이 세상에 토 가장 공평하고 중화된 생각과 행동을 한다라는 착각, 아집, 아상에 빠지기가 쉬운 날입니다. 그걸 가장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대인이라는 것은 나만 아니고 이 우주가 다 같이 살자, 너와 내가 같이 살자 하는 것이 대인인데 그건 큰 문제가 없어요. 어차피 중화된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소인은 내만이 내가 딱 중화된, 딱 평행된, 균형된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착각을 가지고 그거를 밀어붙인단 말입니다. 그러니 자기가 착한 줄 알고 그거를 밀어붙이니까 다른 사람들을 그만 피를 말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인한테는 좀 불리하고 맥혀요. 이게 장벽이 돼서 장벽산에 딱 갇혀가지고 오도 가도 못하게 됩니다. 대인, 다른 사람과 더불어 살고자 하는 사람한테는 오늘은 유리한 날이 될 거다. 그리고 오늘 양띠가 뭔가 일이 잘 풀어지지 않을 때 오늘은 중재 조정하는 날이라 했잖아요. 자기 생각을 딱 접어야 됩니다. 그리고 방법을 딱 바꾸셔야 이 방법이 안 맞기 때문에 아직까지 안 되는 거예요. 완전히 그것을 딱 끊고 새롭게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양띠는 좋겠다. 원숭이띠입니다. 오늘 원숭이띠는 내 자신, 나의 능력, 나의 상태를 한번 살짝 돌아보고, 오늘은 토의 색깔, 토라는 것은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정말 균형된 생각, 현실적 생각을 하고 있는가를 잘 생각해가지고 그러한 생각을 바탕으로 진퇴 나갈 건가 말 건가를 결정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은 뭔가 토라는 균형된 생각을 위해서 원숭이띠는 객관적이고 냉철하게 자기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겠다. 이 원숭이띠들이 재주가 많습니다. 능력이 많아요. 근데 오늘같이 이 천간지지가 토의 기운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내가 어떻게 이 내 많은 능력 중에 내가 어떻게 이것을 쓰는 것이 좋은가, 또는 과연 이 능력을 썼을 때 어떤 결과가 올 것인가에 대해서 미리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같이 생각하기에 좋은 날에 자신을 딱 돌아보고, 그죠? 내가 나갈 바를, 물러날 바를 딱 객관적으로 고려하는 것이 좋다. 대개는 무진일이 뭔가 내 영역을 확보하기 위해서 중재 조정하면서 싸우는 날이거든요. 근데 원숭이 때는 약간 물러나가지고 좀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좋겠다. 닭띠입니다. 오늘 닭띠는 오늘은 뭔가 조정, 이 중재 조정에 의해 가지고 내 영역을 확보하는 날이라 했잖아요. 근데 오늘 닭띠는 관청 관련해서 뭔가를 하는 데는 유리하게 작용할 거다.
또는 외국, 다르게 말하면 이 내부적인 일보다는 내 자신이나 내 가족이나 이런 일보다는 외부적인 일, 특히 그 중에서도 공적으로 관청 관련 일은 오늘 잘 풀 거다. 그럼 그런 일은 오늘 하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아닌 외국 관련, 또는 우리 동네가 아닌 다른 동네 관련, 우리 학교가 아닌 다른 학교 관련에 관해서 내가 뭔가 나서서 조정을 하게 되면 오늘은 중재 조정하면서 내 영역을 확보하는 날이기 때문에 잘 될 거다. 그래서 오늘 닭띠는 자기의 능력을 공적으로 관청 상대로 잘 쓰시기 바랍니다. 개띠입니다. 개띠는 개띠가 공부하는 날이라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이 개띠는 진술충이라 해가지고 지진 나는 날입니다. 지진 난다는 것은 땅이 갈라지고 땅이 엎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기에 내 마음에 충동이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신을 살피고 타인도 살피고 역지사지의 생각을 가짐으로써 나에게 명예가 올 거다. 그리고 내가 뭔가 준비가 되었다면 땅이 싹 엎어지는 거기 때문에, 땅이 엎어져서 새로운 땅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뭔가 확장하고 팽창하고 하는데 도움이 될 거다. 일단은 중요한 것은 뭐다? 자신을 잘 살피는 것이 중요하겠다. 그러면 엔간하면 뭔가 확장하는 데 있어서는 유리한 면이 있다. 돼지띠입니다. 돼지띠는 내가 어느 정도 자격이 있을 때 타인을 질책하는 것이 유리하다. 오늘 돼지띠는 뭔가 타인의 일에 간섭하거나 타인을 질책하거나 할 일이 있는데 내가 자격이 없이, 그죠? 또 그가 원하지 않는데 그냥 일방적으로 하면 뭡니까? 욕 들어먹는 관제 시비 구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내가 그러한 위치에 있거나 자격이 있을 때 그런 일을 하게 되면 상당히 그 일이, 특히 우리가 이 감리 일 있지 않습니까? 잘못된 것을 지적해야 되는 일, 감사나 감리 이런 일을 하는 사람한테는 오늘 돼지띠는 상당히 좋게 작용한다. 자신을 살피고 내보다는 상대방의 이익을 중시하게 되면 돼지띠는 더욱 좋다. 말하자면 오늘 돼지띠는 자기보다는 남들을 뭔가 고쳐주거나, 그죠? 남들에게 이익되게 해주는 게 하면 그 효과가 훨씬 뛰어나다는 거예요. 단 뭐를 가져라? 자격을 가져라.
내가 하는 일에 내가 그 자격을 가지고 있으면서 다른 사람에게 코치하면 다른 사람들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근데 전혀 무자격자가, 그죠? 남의 하는 일에 감나라 배나라 하면 욕들을 물 수밖에 없죠. 그 점을 잘 생각해라. 여하튼 돼지띠는 오늘은 자기 이익보다는 타인의 이익을 생각하고 조정할 때 더욱더 그 조정이 잘 될 거다. 그러고 인정도 받을 거다. 오늘은 무진일입니다. 무진일은 천간지지가 토의 날로서 중화, 조정, 그러면서 공평한 분배를 하는 날인데 그로 인해서 자기 영역을 각자가 확보하게 되는 날이니까, 자, 오늘 우리 무진, 평화를 위해서 애쓰는 하루 한번 되어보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